여러분, 강원도 화천에 있는 이 호수 진짜 기가 막히게 예쁘죠? 보고 있으면 마음이 참 편해지는데요. 근데 이 호수의 이름, 그 진짜 뜻을 알게 되면 아마 소름이 쫙 돋으실 겁니다. 오랑캐를 깨부수고 몰살시킨 호수. 이 평화로운 물결 아래엔 무려 2만 5천 명의 군대가 수장되어 있거든요. 그런데 최근 중국이 이 이름에 발끈하고 나섰습니다. 자기들의 치욕스러운 패배가 떠오르니까 제발 이름 좀 바꿔달라고 우리 정부를 계속 압박하고 있는 건데요. 대체 70년 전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길래 중국은 지금까지 이 이름만 들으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는 걸까요? 때는 1951년 5월, 상황은 그야말로 절망적이었습니다. 중공군 3개 사단, 그러니까 수만 명의 대군이 우리 국군 6사단을 잡아먹으려고 몰려왔거든요. 3대 1의 싸움? 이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게임이었습니다. 하지만 우리 6사단 청성부대는 도망치는 대신 적들의 심장부에 직접 덫을 놓기로 결심합니다. 아이고 무서워라, 우리 후퇴한다. 6사단은 일부러 밀리는 척 연기를 하며 적들을 골짜기 깊숙이 유인했습니다. 중공군은 거봐, 한국군 별거 아니네 라며 신나서 들어왔죠. 하지만 그게 지옥행 급행열차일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? 지금이다! 쏴라! 숨죽이고 기다리던 우리 군의 반격이 시작된 순간 용문산은 거대한 용광로로 변했습니다. 자만심에 빠졌던 적들은 자신들이 사냥꾼이 아니라 사냥감이라는 걸 그제야 깨달았죠. 당황한 적들은 비명을 지르며 북쪽으로, 더 북쪽으로 필사적인 도주를 시작했습니다. 하지만 적들의 퇴로 끝에 버티고 있던 건 탈출구가 아니라 거대한 화천 저수지였습니다. 뒤에는 서슬퍼런 국군의 추격, 앞에는 끝을 알 수 없는 차가운 호수. 적들은 선택의 여지 없이 물속으로 몸을 던졌습니다. 당시 생존자들의 증언은 충격적이다 못해 처참합니다. 물 위에 시체가 너무 많아서 시체를 밟고 호수를 건널 수 있을 정도였다. 푸르던 물결은 순식간에 수만 명의 피로 물들었고 호수는 거대한 무덤이 되었습니다. 이 압도적인 승전보를 들은 이승만 대통령은 현장으로 달려가 직접 이름을 하사했습니다. 깨트릴 파, 오랑캐 로, 바로 파로호입니다. 이 이름은 단순한 지명이 아닙니다. 대한민국을 지켜낸 우리 젊은 영웅들의 투혼이 새겨진 승리의 훈장 그 자체인 셈이죠. 오늘날의 파로호는 언제 그런 비극이 있었냐는 듯 평화롭기만 합니다. 하지만 우리가 지금 누리는 이 평화, 결코 거저 얻어진 게 아닙니다. 누군가는 저 차가운 호수 앞에서, 또 누군가는 험준한 고지 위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던졌기에 우리가 오늘을 살고 있는 것이죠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중국의 요구대로 이름을 바꿔주는 게 맞을까요? 아니면 우리 영웅들의 피가 섞인 이 이름을 끝까지 지켜야 할까요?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지금까지 워파일이었습니다. 다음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.